지금 메타패스티스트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기회. 바로 metas token 추천인 이벤트입니다. metas token 추천 이벤트. 2025년 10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진행되는 3개월 이벤트. 다른 회원에게 S토큰을 추천하고 보너스를 받으세요.
추천할수록 커지는 리워드.
지금부터 보너스 구조를 소개합니다. 신규 추천 1000개 4999개 5% 보너스. 신규 추천 5000개 9999개 7% 보너스. 신규 추천 10,000개 이상 10% 보너스. 추천만으로도 토큰이 쌓입니다. 지금 당신의 추천이 자산이 됩니다. 매월 가장 많이 추천한 톱3 회원에게 추가 보너스. 1등 5%, 2등 3%, 3등 2%. 매주 랭킹 업데이트, 월말 발표 및 지급. 모든 보상은 매주 한 번 정산하여 metas 토큰으로 지급됩니다. 지급된 토큰은 90일 lockup이 적용됩니다. 안정적이고 공정한 리워드 시스템. 참여는 간단합니다. metas token 구매 시 추천인 아이디를 정확히 입력하세요. admin팀이 아이디 확인 후 매주 보상을 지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보너스가 아닙니다. 추천만으로도 metas 토큰을 확보하고 미래의 메타리치가 될 기회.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돈도 벌고 평생 인세 소득까지. metas token 추천인 이벤트로 부자 될 기회를 잡으세요.
나도 좀 부자 되게 해주세요. 추천은 내가 할게. 너는 그냥 토큰만 사. S토큰 많이 많이 사. 그럼 이따가 봐.